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nhair의 충돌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메일로 질문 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어, 실제 헤어를 만들었는데 헤어의 실제 object랑 그 사람 object랑 충돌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라고 이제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충돌에 대한 이슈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 Solver Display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헤어를 선택하게 되면 Solver Display가 있고요. 여기 보게 되면 off라고 되어 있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데 Collision Thicknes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선택한 object에 대한 충돌 이렇게 형태를 이런 노란색으로 디스플레이를 해줍니다. 다시 한번 이건 이제 이 사람 얼굴, 아, 사람 몸에 대한 충돌 형태이고요. 그 다음에 헤어에 대한 걸 확인해 보게 되면 hair system shape 보게 되면 collision에 이렇게 Solver Display가 있고요. 이렇게 Collision Thickness라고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게 되면 상당히 두꺼운 형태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서로 간에 충돌되고, 여기 이제 self collide라고 하는 거는 서로 간에 충돌되는 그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하게 되면 플레이했을 때 서로 간 막 충돌되고 난리도 아닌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이 충돌 겹쳐진 부분, 이건 제대로 계산이 안 되고 막 이렇게 생기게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확인을 해서 해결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 이후에 여기 있는 거를 어떤 식으로 조정을 해 줘야 되느냐. 어, 기본적으로 지금 헤어를 설정한 걸 확인을 해보게 되면 헤어에 이렇게 하나의 follicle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follicle 한 가닥에 대한 부분인데, 이게 임의로 이 follicle의 여러 가닥을 어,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는 하나의 뿔인데 여기에 여러 가닥을 만들게끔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얼마나, 얼마나 너비로 이렇게 머리카락이 나온지, 나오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설정해 줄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은 약간은 만화적으로 표현한다라고 하면 어, 뾰족머리 같은 거 이렇게 만드는 데는 용이하지만 실제 사람의 머리카락을 만들기 위해서는 조금 더 작고 너비를 좀 줄이고 그 다음에 follicle 개수를 늘려줘야 되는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충돌되는 부분은 여기는 이 너비만큼 충돌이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collision width offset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작동을 안 하고요. 위에 보게 되면 clamp hair shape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보게 되면 이렇게 clamp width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follicle에서 얼마나 너비의 만큼 이 머리카락의 가닥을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영 점 삼이라고 되어 있는데 영 점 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어, 너비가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고, 다시 한번 디스플레이를 바꿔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이고, 처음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가닥이 작아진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해보게 되면 아까랑은 좀 다르게 플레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귀 부분의 부분도 이렇게 충돌을 어느 정도 하게 되고요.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맨 첫 프레임에 약간 위로 솟아 올라가는 거는 뭐냐면 여기는 이 얼굴, 머리, 이 오브젝트 충돌 표면에 대한 두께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도 너무 두꺼우면 좀 그러니까 살짝 줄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최대한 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 부분을 조금 줄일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머리카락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이 다발을 여러 개를 만들어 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해 주기 위해서 이런 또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 있냐면요. 음, 이것도 많이 쓰게 되면 조금 애매하긴 한데 헤어 시스템에 보게 되면 헤어 시스템 어디 갔니? 네, 헤어 시스템 보게 되면 여기는 이거는 실제 follicle에 대한 그런 부분이고요. 밑에 multi stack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Multi stack, 어, 이미 설정이 되어 있는데 multi stack, 네, multi stack이라고 해서 네 개를 이렇게 해놓게 되면 이 한 follicle 주변으로 여러 개, 네 개의 그런 그 이 형태가 반복이 되게 됩니다. 디스플레이는 안 되지만 실제로 렌더링 하게 되면 여러 주변으로 나오게 되고요. 그게 스프레드의 범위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비어 있는 거를 조금은 줄일 수 있는 그런 설정이 있습니다. 요걸 좀 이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비슷한 형태의 머리카락을 주변으로 심는 부분인 거죠. 근데 걔네들은 실제 충돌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영향이 안, 영향을 안 받기 때문에 좀 넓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뭐 그런 것들도 이 앞쪽에 이 머리 스타일을 조금 해칠 수가 있으니까 뭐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할 수 있고요. 어, 비어있는 부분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헤어 시스템을 여러 개를 만들어 가지고 부분적으로 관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에 머리카락 짧은 부분도 있고 긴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음, 좀 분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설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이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머리 스타일을 조금 바꿔줄 때 유의한 그런 방법을 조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한번 언급을 했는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뭐 collision을 없애보고요. 여기는 이 커브를 선택을 하고요. Hair and hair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여기 보게 되면 이렇게 Modify Curve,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항목에 보게 되면 이렇게 커런트 포지션이 이 상태입니다. 그리고 스타트 포지션 하게 되면 처음 시작 시점에 그런 머리카락의 형태를 커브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커브를 예를 들어서 여기 같은 경우가 약간 중간에 울퉁불퉁하다 그러면 선택을 해서 L키를 누르게 되면 여기 Lock Length라고 해서 이 길이를 유지하면서 형태를 변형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중간중간 우글우글한 거를 조금 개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꺾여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 선택을 해서 만약에 둥글게 좀 표현하고 싶다라고 하면 선택을 해주고요. 커브 포인트를 선택을 해주고 여기 있는 거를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L키 누르고 한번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리게 되면 이 둥근 형태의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머리 스타일을 좀 조정을 한 다음에 다시 커런트 포지션 하게 되면 아까 전에 약간 각져 있거나 울퉁불퉁했던 것들이 약간 펼쳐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하게 되면 머리 스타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편하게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냥 선택해서 vertex를 하게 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길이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은 좋은 방법이 아니고요. 그리고 이런 게 좀 불편해요. nhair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런 머리 스타일 만드는 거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액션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머리 스타일을 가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조정하거나 어, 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사용을 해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여기는 머리 스타일도 음, geometry를 이용해서 이 머리 가이드, 이 선만 잘 만들게 되면 어, 어느 정도 또 표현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한번 잘 고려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찌됐건 충돌에 관련된 이슈는 아까 전에 언급했던 것처럼 여기 있는 이 오브젝트에 충돌되는 범위가 너무 넓어서 그렇고요. 그 이유는 이 polycle 그 하나의 너비, clamp width라고 하는 그 값의 그런 그 너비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부분이니까 그게 너무 넓어서 결과적으로 서로 간의 충돌이 제대로 안 된 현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줄여가지고 해주면 그 문제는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걸 어, 줄여줌으로써 비어있는 머리카락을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이 생기긴 하지만, 네, 그런 부분은 또 다른 방법으로 잘 찾아가 봐야겠죠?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필요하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